그냥 갑자기 생각이 나는 사람이 우리 회사에 있는데 그 사람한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다.
저희 그 코리아 코스팩은 지금 창립 한 11년째 됐고요. 저희는 그 용기부터 해서 기초 색조, 그다음에 마스크팩 이런 화장품 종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장은 화장품을 담을 수 있는 용기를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용기만 생산을 그럼 몇 년 정도 하신 거예요?
예, 그렇죠. 지금 저희가 이제 용기만 한 거는 지금 약 지금 4년째 되고 있어요.
4년째요.
예. 전체 회사는 지금 한 11년이고요.
작업복을 어떻게 경로를 신청하셨는지.
작업복을 알아보다가 우연히 티뷰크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제 모델을 구경하는데 체험단 팝업창이 보여서 신청을 해봤는데 바로 연락을 주셔서 네, 그렇게 됐습니다.
다른 작업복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사용을 하셨었나요? 아니면 이번이 처음이신가요?
저희는 지금 동복도 그렇고 전부 다 티뷰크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뭐 직장 사회생활 지금 30년 좀 넘는데 거의 작업복은 티뷰크를 많이 이용해서 처음 선택하는 게 그냥 티뷰크 거를 선택을 하게끔 이렇게 워낙 또 좋으니까.
네.
일단은 디자인도 우선이지만 입고 나서 편한 어떤 작업을 하든 사무실에서 사무 업무를 보든 아니 현장에서 현장 업무를 하든 물건을 나르든 내 몸에 딱 맞고 편안한 그런 작업복을 먼저 고르다 보니까 우연찮게 티뷰크 작업복을 접했는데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애용하게 되더라고요.
작업복의 기준 티뷰크.